안녕하세요. 소당애기씨입니다. 오늘은 임인년 11월 양띠 운세를 보려고 합니다. 크게는 직장운, 건강운, 금전운 딱 이 세 가지를 보려고 하는데요. 11월달 양띠분들 본인 뜻대로 뭔가 마음이 움직이지 않아서 스트레스가 아주 많은 달입니다. 그래서 그런지 건강운은 작은 질병으로 고통받기 쉬움으로 건강일수, 몸수 관심과 주의를 기울여야 합니다. 11월 달만큼은 병원 입원할 수가 있다. 입원수가 있다. 스트레스를 받는 일도 많을 것이고, 그러므로 제대로 된 휴식을 취하지를 못함으로 작은 질병으로 큰 병이 올 수 있으니 건강운에 적신호가 불이 켰습니다. 그러니 좀 휴식을 좀 충분하게 취해줌이 좋을 듯하고, 제때제때 그 병원에 가서 건강검진보다는 병원, 몸이 아프다 하면 병원에 가서 진료로 잘 받으시기 바랍니다. 작은 병으로 인해 큰 병이 올 수도 있으니까 아차하는 순간에는 몸에 칼을 댈 수 있다. 그러므로 없는 병도 또 생긴다. 있는 병도 더 크게 온다. 그런 말이 딱 나옵니다. 그러니 건강에 적신호 불이 켜졌으니 건강관리를 잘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직장운을 봤을 때는 지금 양띠분들이 지금 구설수에 오른 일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그러므로 자신의 하술에 신경을 쓰고 특히 인간관계를 잘 관리해야 됩니다. 직업운에서도 자신의 잘못을 덮으려고 하는 것이 그야말로 잘못일 수도 있으니 11월 달만큼은 직장에서도 자신의 잘못을 피하려고 하는 경우가 많다. 그래서 직장 동료나 파트너와 사소한 일로 말다툼을 벌리는 일이 많을 수도 있고, 자신의 합법이나 행동 하나하나에 신경을 써서 하심이 좋을 듯 합니다. 양띠분들이 자기 잘못을 피하려고 할수록 실수하기가 더 많다고 보죠. 이제 자기 잘못을 피하려고 하다가 요것을 덮고 저것을 덮으다 하다 보면 실수하기가 쉬우니 비난을 감수하고 책임감 있게 행동함이 좋을 듯 합니다. 그리고 금전운은 재산의 손실이 될 위험이 있다. 더 많이 주의가 필요합니다. 그러니 사소한 것도 이번 달에는 아끼고 또 아껴야 될 듯 합니다.
모아둔 돈도 나갈 형국이고 깨진 독에 물 붓는단 말 알죠? 이달에는 아끼고 또 아껴야지 가지고 있는 금전이라도 지킬 수 있으니 어쨌거나 가까운 사람이라든가 뭐 돈거래는 손재수도 있고 그 돈거래는 큰 거래든 작은 거래든 안 하심이 좋을 듯 합니다. 건강운에도 안 좋고 금전운에도 안 좋으니 다 조심, 이달에는 조심조심함이 좋을 듯 합니다. 돌다리도 두드리고 건너야 되는 거고, 잘못을 감추려고 등장 밑에 두는 것보다 등장 위에 올리고 또 살피고 또 살핌이 맞다고 봅니다. 그러니까 어쨌거나 11월 달에는 좀 건강운, 금전운, 직장운에서는 일단적으로 자신의 말투가 탁탁 내뱉는 말투가 많아요. 양띠분들이. 그러니까 자신의 말하는 화법이나 행동 하나하나 해도 생각 깊게 하심이 좋을 듯 합니다. 인간관계, 돈거래, 자신의 말하는 화법 주의하심이 좋을 듯 합니다. 오늘은 소당이가 11월달 양띠 운세를 봤습니다. 개인 사주와 생년월일은 다 틀리니 참고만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다음에 또 좋은 정보와 <laughs> 찾아뵙겠습니다. 소당애기였습니다. 안녕히 계세요.